세상에서 제일 기쁜 건 사다리 타기. 어, 야, 야. 저 그거 봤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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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어, 잠깐만.
오?
아. <laughs> 아씨, 타면, 아유, 내 진짜 미치겠다. 아, 나 이거 치료 못 봤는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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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압 올라. 아. 홀리 씨. 그럼 우리는 이제 죽을 일만 남았군요. <laughs> 저랑 친추 돼 있죠?
안 돼 있는.
안 돼 있어요? 저 언제 친사겠어요? 아. <laughs> 어, 그거 인정합니다.
같이 게임한 적이 없는.
<laughs> 어, 사람 나락 보내기 참 재밌네. 그러면 우리 둘이서 조용히 해보도록 해요. 그러면 제가 우리 능비님을 어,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보냈어요. 아, 오케이. 이히, 능비님과 게임한다. 아하하하. 혹시 초대 받으셨나요?
누워 있어. 누워 있어.
아, 아, 보냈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디스코드에 있는 소리로 하실래요? 아니면 여기 있는 소리로 하실래요? 근데 죽으면은 소리를 못 듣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 어떻게 하실래요? 아, 아, 뭐 디스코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능비님, 우리 이제 처음에 그 사야 될 게 아마 그걸 거거든요. 뭐 사셨어요? 제가 저희 가봤는데 어, 좀 심상치 않는 곳이긴 해요. 능비님 예전에 하시던 건 기억나죠? 어, 잠깐만, 뭐 부서진 소리가 들리는데 뭔 소리지? 밖에서 누가 문 두들기나? 어? 뭔 소리지? 바깥에 손님 오셨나? 실행. 따시. 바깥에 뭐 괴물 오거나 그런 건 아니죠? 한번 고고싱 해볼까요? 어, 아, 이게 쿵쾅 됐던 게 자리를 바꾸신 거였구나. 아, 난 또 뭐라고. 게임 시작하기 누르면 되겠죠? 네. 아, 출발! 아, 좋아요.
제발.
오랜만에 하시는데 여기로 오셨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자신감과 어마어마한 기분이가 있지 않는 이상은 쉽지 않은데. 근데 아이템 주문하셨어요?
맵이라고 가.
아, 그래요? 그럼 어, 벌집이다.
어, 사는 사는 어.
아, 할 수 있죠. 해보실? 아, 아이템 좀 왔네?
어, 뭐야?
어, 죽었어요?
어, 죽을 뻔. <laughs> 아이템 놓는 길을 까먹었어.
<laughs> 그치. 자, 제가 다시 갈게요.
쥐요?
예, 그러면 예.
씨야? 글로 가야 되니까 제가 쉽지 않은. 저 아니에요. <laughs> 이쪽 아니야. 어디가?
아, 잠깐만. 아, 너무 아파요. 아, 아. 어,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어, 잠깐만, 잠깐만. 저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laughs> 아, 완전 덤앤더머가 됐는데, 이거.
못 잡았어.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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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능민이 혹시 가셨나요? 어.
이 맞아요.
네, 쥐 맞던데요?
음.
잡는 게 이고, 뱉어내는 게 그거더라고요.
<laughs> 여기 위에 그 뭐지 있어요?
<laughs> 그, 어, 어, 여기 그거네?
바로 앞.
여기 있네? 어, 뭐야. 처음부터 좋네?
큐브
이번에 새로운 거 많이 나왔더라고요? 이 코기 하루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겠.
아, 물론이죠. 이래놓고 죽으면 개쪽인데, 진짜. 어? 잠겼네? 어이씨, 못 나가네? 어이. 아, 좋습니다. 그, 여기, 사실 제가 그냥 막 부른 거예요.
질레마 질레마 저기
아, <laughs> 아, 맞네, 맞네, 맞네. <laughs> 아, 능비님은 저와 약간 비슷한 세대네요.
버기차 이씨.
<laughs>
<laughs>
어떻게 할래요? 이것만 갖고 갈까요?
아, 아니 그냥 그 정문으로 한번 들어가.
아, 정문도 정문인데 우선은 능비님 시체부터 좀, 어, 여기 벌집 여기도 있네?
아, 아까운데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어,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게 문제점이, 아, 저는 그 능비님 시체 잡으러.
가지고
아, 근데 시체를 들고 가야 마이너스 되는 게 줄거든요? 어이, 어이, 어이.
어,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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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아이, 보, 아, 보셨습니까?
와, 나 늘어나, 늘어난다.
아, 이게 코기하루의 실력이에요. 아, 하마터면 죽을 뻔했고. 어, 능비님, 아, 왜 이렇게 시체가 이렇게 막 널렁널렁해지셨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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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laughs> 어, 아니, 이게 얘가 one turn one kill인데 얘 자이언트 웜이잖아요.
깜짝 놀랐네.
그 바닥에서 나오는 애. 어, 근데 웃긴 거 우리 갖다 놨던 거 다 분실된 거예요. 저 안에 뒀는데. 아, 예.
아.
근데 우리 아이템 샀던 것도 다 날라갔어요. <laughs> 아, 오케이.
그래서 어, 비 온다.
어, 비 오면 조졌는데?
아래.
왜냐면 비가 오면 바닥에 그 물웅덩이가 있거든요? 거기로 잘못 떨어지면 그 땅과 하나가 되거든요? 아, 근데 파밍은 딱 세 시까지가 딱 적당해요.
어, 우리 차는 데다.
어, 이거 보이십니까? 코기하루 시작부터 이렇게 큰 거 얻었죠? 아, 역시 코기하루는 겜자랄이라니까요.
어, 어, 어.
왜, 왜, 왜. 아, 그 터렛 보셨구나. 혹시 주님 곁으로 가셨나요?
둘, 셋,
오, 오, 능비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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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여기 아주 노다지, 노다지. 아, 역시 코기하루.
안 보여.
어, 혹시 지금 뇌우예요? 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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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우예요?
그럼, 그럼.
어, 뇌우면 좀 심각한데? 그러면 철 들고, 쇠 들고 갈 때 조심해야 되는데?
내용?
아, 방금 전에 바깥에다 쇠 갖다 놨더니 막 칙 소리 나던데요?
아.
어, 어, 근데 우리 이 정도만 들고 가도 되지 않을까요?
애기.
제가 그 유튜브에서도 얘기했었던 게 뭐냐면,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 정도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욕심 부렸다가 죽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지금 제가 딱 그 말 했던 거 딱 그러고 갈 것 같아서. 오야. 빵. 어, 어, 좋은 거 발견했어요. 이거 코어거든요? 그 코어를, 어, 아, 능민님 노 바꾸시네? 이제, 아, 네오네. 아, 큰일 났다. 아니, 능민님, 네오가 아니라 그 비 오는 거라며요.
<laughs> 비 오고 있잖아요.
아, 능민님, 아, 이런.
오고 있잖아.
아, 능민님, 우리 이런 식으로 연맥일 거예요.
비 오고 있잖아.
우리 돈 벌러 왔지, 우리 장례 지도사가 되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Oh, shit, the fuck.
정말.
Oh, shit. 와, 씨, 뭐, 아, 능민님한테 사기당했어. 빨리 들어가야지. 와, 지금 피가 다 터져갖고. 여기 전기 나갔고요. 나머지 들고 올게요. 능민님, 저 몸 빨개졌는데요?
번개라도 맞으셨나요?
오, 팔십 원. 코어. 야, 좋아, 좋아. 우리 벌써 할당량 다 채웠어요.
아, 정말요?
예. 네.
아싸.
개꿀. 능민님 한번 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하고 있어요.
자, 콜라병 들고 갈 테니까 저거 쇠판 들고 와주세요. <laughs> 아, 기분 탓이에요.
뭔가 기분 다시
능민님, 그 저거 살살 맞으면 안 아파요.
<laughs>
살살 맞으니까 빨개졌잖아요.
드릴게요. <laughs>
<laughs> 아, 왜 그러실까?
어, 어, 능비님, 지금 이 터진 소리가 뭔, 뭔 소리인 줄 아세요?
네 복장 터진.
오, 맞았어요. 제 복장도 터지고 있는데 와이파냥 터지고 있거든요? 야, 지금 백칠십이. 능비님. 설마 이 근처에 벌집이 있진 않겠지?
안 계신 듯 벌집이 있어요?
오, 우리 가도 될 듯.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자, 오늘도 코기하루 여행을 이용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여행에서 제일 하이라이트였던 번개 맞기, 오늘 좀 어떠셨나요? 어, 당사자인 코기하루는 한 대 맞고 몸이 빨개진 나머지 너무나도 기분이 좋아 지금 너무 아픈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대 맞으시니까 어떠신가요?
어, 정말 짜릿했어요.
아, 역시 짜릿짜릿하죠? 어, 저도 이 맛을 못 느껴서 어, 오늘에서야 한번 맡아봤는데 어, 너무 오랜만이어서 좋더군요. 어, 이번엔 어디죠? 보우?
음.
야, 그 우리 그 애국가에 나오는 그 보우 하사할 때 그 보우인가요?
맞습니다.
아, 음.
그
여기가 그 능비님이 얘기하셨던 그 새로운 곳. 네. <laughs> 제가 그, 제가 그걸 속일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왜 이렇게 어두워? 아.
어, 잠깐만. 증기가 이 층 쪽인가?
어, 여기 잠.
어, 잠겼어요?
네.
아, 하필 왜 서버실이냐?
어, 키다.
어, 키 찾았어요? 어, 그쪽부터 가시죠. 어, 능비님, 저 무기 얻었어요. 자, 능비님, 제가 어디 계세요, 근데? 서버실 쪽에 계세요?
어, 이끌어왔어.
아, 연기 끌어왔어요? 아니, 능비님, 우리 예전에 서버실 가면 엔진이나 꼭 그 톱니바퀴 같은 거 있었잖아요. 이제는 그런 거 보기 힘들던데요, 이제? 어, 열쇠 있어요? 어, 근데 능, 근데 능비님 어디 갔어요?
어, 유지다.
어, 능비님, 그걸 누르실 때마다 저의 이 표지판이 안 보이세요? <laughs> 정지!
<laughs>
어, 그것 좀 정지! 어, 이제 이거 좀 갖다 놓고 와도 될 것 같은데? 세상에서 제일 기쁜 건 사다리 타기. 어! 야, 야!
사라졌.
어, 저 안 죽었어요. 아, 여기서 눌러도 됨. <laughs> 아, 왜냐면 누르면 그 몬스터들이 흥분을 해요.
아, 저쪽 안에서 누르면 안 돼. 아.
능비님 일로 와요. 이제 하는 말, 제가 능비님을 때릴 순 없잖아요. 어, 일로 오셔야 돼요.
왜요?
아, 그 무슨 뭐 몬스터가 뭐 달라붙진 않았어요? 그 무슨 날렵하게 날다람쥐 마냥 생긴 애들이 한 세 마리 정도가 붙으면 그 데미지가 막 박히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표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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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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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가.
어, 능비님 어디 갔어?
구나.
저기 비상구 있다.
비상구.
갔다 왔어요? 능비님 같이 가요.
색깔.
아, 그, 예, 뭔지 그 애기 막 벌레같이, 벌, 벌레같이 생기네?
맞아요, 맞아요. 동가, 동가.
어떤 사람은 걔가 귀엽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걔 징그럽다는 사람이 있다는데, 얘가 걔잖아요. 세 마리가 붙으면은 데미지 주는 애. 지금 제가 한 세 마리인가 네 마리 정도는 주님 곁으로 보내드렸기 때문에 어?
얘네들도 시체. 아.
어, 열어드릴게요. 빨리 가자. 네.
예, 가면.
음, 그렇죠. 이제 가야 되니까 그 딱 그 금액만 맞춰서 가면 돼요. 그거 얼마짜리예요? 하나만 들으셨어요? 지금 딱 금액 구십삼 원이거든요. 그거 그대로 가시고. 자, 지금 플라스크가, 자, 이게 십육 원. 어, 어, 열려있었구나. 어, 나 큰일 날 뻔했네. 백이십일.
그 정도
네, 한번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어, 육십팔이니까 딱 되겠네요. 딱 이 정도 됐어요. 자, 게임에서 있었거든요. 우리는 딱 무서운 곳에서는 나대지 말자. <laughs> 쉣, 무섭다. 오케이, 출발.
뭔가?
자, 이번에 우리 기본으로 가시죠.
타서 출발했으면 빨리 갈 수 있지 않을까?
에?
아니?
어디요? 그 다음에 두 개 할게요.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우리 갈 곳이 여기로 해주세요. 그 프로, 그 제일 첫 번째랑 가시죠. 그 다음에 나중에 돈 벌리면 맨 그 우리 타이탄. 원래 능비님 예전 실력이 타이탄을 그냥 집 안방 마냥 돌아다니시는 그 실력이셨는데 이제 하도 오랜만에 하셔갖고 요거는 여, 이건 여기다가.
음.
어, 네오예요? 어, 아, 우리 큰일 났죠? 가봅시다.
Where are you from?
왜어라? 이제 여기 그, 어, 그 위에서 나와요. 빨리 와라. 어, 저 그 발소리? 어, 나. 그치. 아, 능비님 같이 가잉. 아, 저기 눈뽕하고 가시네. 역시 능비님 아니랄까봐.
호병 나갈 시간입니다.
<laughs>
누구야? <laughs>
아, 여기 살벌하게 생겼네. 오, 능비님. 어, 어, 능비님 여기 불안한데요?
어?
어, Yes. 능비님, 여기 와보세요. 제가 뭘 얘기하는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 위를 보세요.
어, 뭐야 이거? 우왕.
그러니까, 어, 열, 열쇠 있다. 열쇠. 아유, 진짜 놀랜다니까요.
어, 또 지금.
진짜 거의 Where are you from이라니까요.
너 집이 어디? <laughs>
<laughs> 어? 이거 뭐야? 능비님 요거 봐요. 휴지.
뭐야?
헤?
와, 비싼데.
화장실 휴지. 오, 개꿀인데? 야, 나 살다 살다 여기서 휴지가 나올 줄 상상도 못했네. 어?
좋아요.
열쇠를 여기다 다 두고 가셨어요? 어, 열쇠는 하나 들고 갈 거. 아, 먼저 가시게요?
갖다 놓.
아, 능빈이 같이 가잉. 잠깐만, 저 휴지 앞이 가려져갖고 안 보이거든요?
<laughs>
<laughs> 지금 얼굴이 가려서 진짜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와, 진짜 휴지 진짜. 아니, 꼭 이렇게 위로 들어야 되나? 옆으로 들어도 되잖아. 아, 진짜 이 깝깝한, 진짜 깝깝하네, 이거.
야야 보인. 그래도 가벼운 거 보면 잘 달리.
오 킬로미터. 휴지가 오 킬로미터예요. 아, 삼 킬로미터네? 같이 가요. 능비님 사실 제가 없으면 무섭잖아요. 여기 떠주면 거의 주님 곁으로 가겠는데? 오케이, 비상구다.
어!
능비님, 어디 가셨어요? 겁나 빠르시네? <laughs> 야, 이렇게 사라진다고?
도망가.
아, 어차피 저 바깥에 쪽에 있구나. 제가 보기엔 그, 겁나 뛰어다니는 애, 오, 쉣. 맞아요. 덤프, 덤프. 덤프였나, 덤프?
아.
아, 얘 문을 못 여는구나. 아, 문 연다! 어, 능비님, 저 화장실 갈 뻔했어요. 덤프가 저를 때려서 병원에 입원할 뻔했네요.
빠른.
약간 그, 혹시 스타크래프트 투를 아시나요? 혹시 맹스크라고 아세요?
<laughs>
맹스크의 대사 중에 유명한 대사 혹시 아세요? 아니, 아니, 롤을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 버리겠다. 어떤 의미냐? 내가 살 수 없다면 차라리 너를 갖다 버리고 말겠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맞나요? 왜 대답이 없습니까? 애니머.
어, 상황이 좋지 않아요.
왜요? 거인이요? 와, 조졌네. 우리 안전하게 그 비행선에만 가면 되긴 하거든요. 거인 여섯 시부터 나올 텐데? 잘못 알았나?
지금
아, 진짜요? 어, 갑자기 엄마 보고 싶은데?
거의
네. 등비님, 갑자기 엄마 보고 싶어졌어요. 근데 엄마 주무시고 계셔서 못 보거든요?
저기.
거의 다 왔거든요?
아이, 저 원래 그 점프 아니었으면 거기 주변 더 볼라 했는데,
대단한. 아, 그 여기서 계속 파밍하신.
예, 범프한테 두들겨 맞을까봐. 오, 절반 했네.
아,
자, 이번에 어디 또 갈지 한번 볼까요? 오, 편안한 비행 되세요. 네, 맞습니다.
어, 그
왜요? 거울 봤어요? <laughs> 아, 화끈한 강아지 같지 않나요?
갑자기
능민님 여기 코어 있다, 코어. 여기, 파, 저, 여기 판도 있어요. 예, 병뚜껑.
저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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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능민 나중에 여기 마무리 갈 때 요거 뜯고 가요. 먼저 뜯으면 안 돼요, 알았죠? 어? 여기.
어 바깥에 콜라 코기하루님이 좋아하시는 콜라 나왔습니다.
아, 봤어요, 봤어요. 아, 봤어요. 역시 콜라는 펩시 제로죠.
아,
왜냐? 어? 어, 지뢰 있네? 솔직히 제가 유튜브 각 한다 해갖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많은 걸 우리가. 어, 능비님, 저 조, 저, 그거 뭐지? 잠시만요. 저 그거 봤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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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어, 잠깐만! 아! <laughs> 아씨, 다, 아유, 내 진짜 미치겠다. 아, 나 이거 치료 못 봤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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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압 올라. 아, 아, 혈압 올라. 아, 혈압 올라.
코기하루님 뭐하지요?
어, 어, 에더먼스로 간다고요? 두 개 사야 두 개. 하나 더. 아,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와, 이런 실수를 하다니.
네, 싹 파밍을 해야 됩니다.
어, 아, 우선은 그거 얻고 가야죠.
이걸 처음 봐. 일로 가는 거. 어, 가지고
우리 저거 라이트 먼저 들어가 계세요. 혹시 죽으신 거 아니죠? 아, 다행이야.
있어.
능비님, 저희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하나 찾은 것 같은데요? 벌집 두 개를 발견했어요. 근데 벌집이 하나 옆에 하나 이렇게 있어요. 어, 잠깐만, 여기 왜 못 올라가니? 와, 이거 거의 죽으란 소린데? 아, 하필 세 마리가 붙었네. 아, 능비님 나 살려줘요! 능비님! 아, 능비님! 아, 능비님!
어디 어디 계시지?
아, 능비님! 뭐야? 아, 고, 능비님 여기에 벌집 있어요. 보셨구나. 자, 그 위에 있어요. 여기 왔지요.
아,
아, 능비님 빨리 가져가요! 아, 아!
죽으셨나요?
죽었어요. 어, 저 우리 머리부터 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능비님 그래도 저의 희생으로 어땠나요? 저의 희생으로. 어, 뭐야, 사부 왜 버렸어요? 아, 무게 줄이려고?
죽어가셨네요.
아, 역시 능비님이야. 저 보이죠? 저 벌, 저기 집 잃은 거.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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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어? 나 뛰어가고 있는데? 집 이름 보여주는데 <laughs> 잡은 것 같은데?
안 돼! 우리 집! 능비님, 우리 이제 쫓겨나게 생겼는데요?
망했.
아르바이트 계획에서 인턴을 줄었거든요?
<laughs>
어이, 조졌는데? 저희 이제 뭐, 뭐 현실을, 현실을 받아들여야겠는데요?
예.
역시 애니멀들은 살아야 한다는 그 욕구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게 가, 이게 시바견의 본능인가요?
그렇게 죽나 이리 죽나 똑같기 때문에. 저 시바가 아니라 콕인데요.
<laughs> 이제
<laughs> 아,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수, 시바라고 욕하고 싶었죠.
알 겁이 많길래 시바견인 줄 알았잖아요.
에이, 뭔 소리예요. 어, 어, 능민님 살아 돌아오셨네? 근데 웃긴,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쫄보.
우, 우리 이러고 또 죽어야 돼요.
뭔데요?
<laughs>
네, 이렇게 죽을 수 없어. 안돼.
아, 죽기 싫어. 아, 죽기 싫어. 죽기 싫다고. 아.
아!